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seventh of December twenty twenty-one, Tuesday. And now uh, six fifty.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셀트리온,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좀 큰 폭의 마이너스였다. 코스피는 약간의 플러스로 반등은 했습니다. 어, 그래도 코스피가 조금 힘이 점점 붙어가는 것 같기는 해요. 어, 셀트리온은 어제 좀 많이 떨어졌네요. 셀트리온은 일 점 구 퍼센트 떨어졌고, 헬스케어는 이 점 오삼 퍼센트 떨어졌고, 셀트리온 제약은 이 점 영사 퍼센트 떨어졌는데 조금 답답합니다. 이제 셀트리온이 슬슬 치고 나갈 때가 되긴 했는데, 아, 아무래도 공매도하고 그 다음에 음, 그 셀트리온도 좀 주, 적극적인 아이알을 좀 해야 될 텐데, 에, 뭐 미래 성장 동력 같은 건 잘 잡고 움직이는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서정진 명예회장님이 물러나고 나서는 소액주주들하고 소통하고 아이알 쪽에서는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정말 좀 아쉽습니다. 어. 음, 그리고 뭐 셀트리온이 뭐, 어, 신한은행에 해서 뭐 그 주식을 맡겨서 그걸로 공매도에 활용되고 있는지 없는지 진짜는 모르겠지만 그런 소문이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 그런 거에서도 적극적으로 뭔가 좀 해명을 하던 사실을 밝히던 뭔가 좀 했으면 좋겠고, 어찌됐든 아쉽습니다. 어제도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첫 번째 소식은 지주회사가 이제 흡수 합병을 했다고 합니다. 어, 셀트리온 홀딩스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를 흡수 합병을 했고, 원래는 이 세 회사가 합병을 하고 나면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그 다음에 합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이 지주사가 다시 이걸 합병하는 이런 형태가 돼서 이렇게 세 단계를 거치면 이제 합병이 완성이 되는 건데, 원래는 올해 이 삼 단계까지 가려고 그랬었는데 지금, 어, 올해는 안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주가가 좀 오르고 소액 주주들이 좀 마음이 풀어져야 이런 단계가 가능할 수 있고, 어, 지금 일단은, 어, 대형 글로벌 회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지배 구조를 좀 단일화를 하고, 어, 그 뭐라 그럴까요? 음, 좀 그 밀가리 아니 일감 몰아주기 문제도 좀 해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안정적 재무구조를 바탕으로 중장기 성장을 도모하면서 어, 좀 뭔가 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많이 좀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셀트리온이. 왜냐하면 바이오시밀러 쪽은 지금 경쟁은 점점 음, 치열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 그 지주회사가 이렇게 에, 합병이 되면서 양도세 납부 유예까지는 음, 가능해졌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두 번째 소식은 바이넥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 이제 셀트리온하고 씨엠오 협업을 하기로 했는가 봐요. 그래서 어, 셀트리온에서 이제 여러 가지 에, 노하우를 공유를 해주기로 해서 아마 셀트리온이 만든 약 중에 일부를 바이넥스가 아마 씨엠오로 생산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아마 어, 그 렉키로나 같은 게 그거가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이 이, 수출이 많이 될 것 같으면 아마 어, 뭐 그걸 바이넥스에 줄지 아니면은 셀트리온이 그걸 하고 바이오시밀러 일부를 넘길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물량을 좀 넘길 수 있는 어, 그런 사전 준비 조치가 좀 된 것 같고, 바이넥스 쪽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바이넥스 주가 전망도 좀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좀 분석해서 좀 어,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비후성 심근증 개량 신약. 이거는 신약입니다. 바이오시밀러가 아니고요. 다만 오리지널 신약은 아니고 개량 신약이라 기존에 있던 약을 개량해서 신약을 하는 건데, 이게 씨티지 이십인데 에, 이게 심근증 약이 에, 원래 여태까지는 탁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 좀 개발만 될 수 있으면 지금 이제 임상, 일상 임상 실험 중인데 이게 상당한 기대감이 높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이 임상 일상 실험 중인데 벌써 기술 수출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개발만 되면 굉장히 좋은 약인데, 왜냐하면 심근증 약은 딱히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심근증이 발생이 돼서 호흡이 좀 곤란하고 그러면 고혈압 약이라든지 항부정맥 치료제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이거를 기존 항부정맥제의 시, 시벤졸렌인가 뭐 하여튼 요런 약을 개량을 한 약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비후성 심근증, 어, 이게 심근증이 꽤 많거든요, 요즘. 어, 그래서, 어, 심근증으로 돌아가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약이 굉장히 미국 같은 데서도, 어, 삼 조 정도 시장이 되는데, 이게, 어, 일 인당 일 년에 이 심근증 약을 먹는 게 한 천이백에서 천오백만 원, 이 약값만 그렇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가가치가 상당히 높은 약이라, 어, 어찌됐든 이런 걸 개발하고 있고, 어찌됐든 어, 셀트리온이 기존의 바이오시밀러 말고도 이런 개량 신약이라든지 그 다음에 음, 또 케미컬도 많이 하고 있고, 익수다 이런 거를 합병해서 오리지널 신약도 앞으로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어찌됐든 어, 미래 성장 동력이라든지 이런 건 셀트리온이 나름대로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만 좀 더 보완이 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셀트리온 제약을 저는 일단은 좀 제일 보, 제일 좋게 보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케미칼 쪽이 좋기 때문에 이쪽이 일단 실적이 세계 중에서 제일 역동적으로 움직여서 셀트리온 제약을 계속 좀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고 좀 모아가시다 보면 한 일 년이나 이 년 후에는 어느 정도 좀 훌륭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 봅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잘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서정진 미래를 건 승부사 요 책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솔직한 거 아닌가. 이게 뭐 이제 이어지는 얘기라요. 어, 와이프 생일 때 장모님이 자네는 아내를 잘 만나 성공한 거라고 하셨다. 그 얘기를 여섯 번 하시더라. 그래서 장모님 말씀 다 맞는데 재벌 회장 중에 본처하고 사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 처형들도 맞는 말이라고 했다. 장만, 장모님이 가만히 계시더니 계속 잘 살라고 하셨다. 그래서 지금은 위자료가 비, 비싸서 헤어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다. 웃음. 하림 김홍국 회장 부부는 새끼를 함께 먹는다. 그래서 우리 부부가 그 집 이야기를 하면 꼭 싸운다. 나보고 본받으라고 해서 우리 부부는 아침에 같이 일어나서 같이 출근한다. 저녁만 따로 먹는다. 부부가 새끼를 하루 먹는 것은 호떡 장수나 하는 일 아니냐. 와이프가 지주회사 부회장을 맡고 있다. 초등학교 선생님 시절처럼 일을 한다. 내가 출장을 가면 와이프가 회사 인감도장을 관리한다. 나는 오 분 만에 결제하는데 와이프에게는 날인 받는데 몇 시간 걸릴 정도로 꼼꼼하다. 그러니까 일반 국민의 생활 방식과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고학을 하고 샐러리맨도 해보고 사업 초창기에는 유령회사도 운영했다. 중소기업, 중견기업 거쳐서 어쩌다 보니 대기업 총수가 됐다. 요즘은 덕분에 한국의 첫 번째, 두 번째 부자로 알려졌다. 성공하고 나니까 사실 제일 힘든 게 과거와의 관계다. 성공은 했는데 과거가 그리 클린하지 않은 거지. 회사가 어느 정도 크고 유명 인사가 되고 나니까 한 그룹 회장이 과거와 인연을 끊으라고 하더라. 한 육 개월 지나니까 심심해서 못 살겠다. 다른 회장들하고 만나봐야 몇 번이나 보겠나. 일단 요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종목이 궁금한 분 있으시면 음, 그 문자나 카톡을 주시는 게 아니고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궁금한 종목을 해드리고, 개인적으로 좀 종목을 깊게 상담하고 싶다 그러신 분은 문자나 카톡 주시고요. 탁구 좋아하시는 분도 문자나 카톡 주시고, 그 다음에 English shouting, 어, 그 줌으로 영어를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과정이니까요. 그거 한번 해보시고 싶으신 분도 연락 한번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엄마. 예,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 아, 그리고 그 오미크론 생각보다는 치명률이 심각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